혜성교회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1년 365일 중에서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날이 가득한 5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좋은 5월의 첫날, 하나님의 말씀인 큐티로 시작할 수 있으니 더욱 기쁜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5월의 영상 큐티 봉큐를 시작해 볼까요? 봉큐! 네, 5월 1일 저학년 매일성경 5월 6월호 18페이지를 펴볼까요? 오늘의 큐티 본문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럼 큐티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선물을 기다려요. 선물? 뭘까요? 어떤 선물이길래 이렇게나 기다릴까요? 그럼 먼저 읽고 발견해요의 한 번 읽기 바로 체크해 볼까요? 세 가지 그림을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그림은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이 나왔군요. 그리고 선물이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성령이 나왔어요. 예수님, 선물, 성령님? 뭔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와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사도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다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려라. 이 약속의 내용은 내가 전에 말했고 너희도 들은 것이다. 약속의 내용은 이것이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얼마 안 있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네, 그럼 읽고 발견해요의 두 번 읽기를 체크해 볼까요? 본문을 두 번째로 소리내어 읽으면서 기다려라 에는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요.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한 것에는 밑줄을 그어보는 활동이에요. 자, 그럼 영상을 잠깐 정지하고 두 번 읽기 활동 후에 세 번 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세 번 읽기 체크해 볼까요? 세 번 읽기에서는 아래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찾아서 큰 소리로 읽어보고요. 빈칸에 해당하는 단어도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잠시 영상을 멈추고 본문을 세 번 읽기 활동 후에 계속 큐티할게요. 자, 완성된 문장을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그럼 이제 마지막 코너 말씀을 이해해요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그동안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다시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선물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선물이에요. 왜냐하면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이스라엘과 사마리아와 더 멀리 다른 나라까지 계속 전해질 테니까요. 네, 맞아요. 예수님께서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어요. 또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성경을 바르게 깨달을 수 있답니다. 무엇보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고 쓰러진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혜성 유년부 친구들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전도하며 선교하는 친구들이 되길 기도할게요. 네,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영상 큐티를 마칠까요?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큐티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물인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 하루 그리고 계속해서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보고 읽고 깨닫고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